며칠 전에 잎의 개수가 일곱 개인 특이한 클로버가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이분께서 우리 청사 화단에도 네잎클로버가 자라고 있다는 제보를 해주셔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자, 오세요.
네.
자, 여기 네잎클로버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네. 네.
예.
들어가.
네잎클로버 찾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저희 그 홍보실에 그 네잎클로버의 담임께서는 바로바로 일 초 만에 한 개씩 찾, 찾으시더라고요. 자, 쉽지가 않습니다. 찾는 게.
여기.
요, 여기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 요 멀리 가지 말고 요 안에.
네. 자. 어, 아, 손님 아니네.
다섯 잎도 한 개 있어요.
아, 정말요?
예, 제가 미리 찾았는데 이게 찾는 게, 어, 일반 사람들 어떻게 찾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표면에서 보여요. 참고로. 예, 표면에서 보여요.
보여요, 지금? 아, 어디 있는 거지?
정말 이게 쉽지가 않다. 이게 네잎클로버가 표면에서 딱 보이는데,
아, 세이.
힌트를 줘.
힌트! 등잔 밑이 어둡다!
등잔빛이 어둡다.
<laughs>
여기 바로 앞이다, 그럼.
등잔 밑이 어두워요.
누구 등잔빛이 어두워요?
누구 등잔 밑이라고는 안 가르쳐주지. 참 안타깝습니다.
어, 어, 여긴가?
<laughs>
어, 어, 뭐지?
안타까워요.
어? 아!
<laughs> 그거는 네잎클로버가
여기 있다!
어, 다섯잎 클로버다.
아니고 다섯잎클로버입니다. 야, 다섯잎클로버 한 개 있었는데, 야, 드디어 다섯잎클로버는 발견.
아, 와, 오,
네잎클로버도 인근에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뭐라, 어, 다섯잎 클로버 아니에요?
어, 여기 있어?
예.
오, 여기도 다섯잎클로버.
<laughs> 예.
어, 다섯잎클로버 한 개 더 찾았습니다. 네잎클로버 바로 앞, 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예.
바로 앞에도
더 등잔 밑. <laughs>
등장미?
모도장미?
우와!
왜?
우와, 또 찾았다!
야, 드디어 찾았습니다.
우와!
네잎클로버.
우와.
아, 자, 여기
안타깝지만 뽑지는 마세요.
네.
네잎클로버 행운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예.
예. <laughs> 우와, 다 찾았다.
야, 야, 오늘 네잎클로버 찾기 임무 클리어.
어, 한 개가 더.